우리가 하나님만으로 준비되어 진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에요. 내가 나의 것으로 뭔가를 준비해서 보여주는 것은 참된 전도자의 어떤 모습, 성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지금 우리에게 무엇을 준비시키냐 했을 때 우리들에게 적용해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교회잖아요. 그럼 교회는 무엇으로 준비하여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가라고 했을 때 많은 교회들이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고 자신들의 어떤 보여지는 것을 통해서 어떤 자신들의 어떤 스킬, 어떤 노하우, 방법론 이런 것을 다 가지고 아, 이것이면 먹힐 것 같아. 이것을 가져가면 세상 사람들이 혹하고 세상들에게 어떤 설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것을 가지고 가-, 사람들에게 접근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교회가 정말 가져가야 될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직 복음을 가져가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들이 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나가서 전한 것이 회개하라 이걸 전한 것뿐이거든요. 회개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가져가는 것이 우리들에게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 보십시오. 어떻게 보면 뭐가 없죠. 하지만 우리가 정말 그 예수님이 말하신 아무것도 없지만 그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만이 진정한 복음과 회개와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